최선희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십오일 토요일입니다. 사무엘하 십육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다윗이 마루턱을 조금 지나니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안장지은 두 나귀에 떡 이백 개와 건포도 백 송이와 여름 과일 백 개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다윗을 맞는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것을 가져왔느냐 하니 시바가 이르되 나귀는 왕의 가족들이 타게 하고 떡과 과일은 청년들이 먹게 하고 포도주는 들에서 피곤한 자들에게 마시게 하려 함이니이다. 왕이 이르되 네 주인의 아들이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예루살렘에 있는데 그가 말하기를 이스라엘 족속이 오늘 내 아버지의 나라를 내게 돌리리라 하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므비보셋에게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하니라. 시바가 이르되 내가 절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내가 왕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 왕이 바후림에 이르매 거기서 사울의 친족 한 사람이 나오니 게라의 아들이요 이름은 시므이라. 그가 나오면서 계속하여 저주하고 또 다윗과 다윗 왕의 모든 신하들을 향하여 돌을 던지니 그때의 모든 백성과 용사들은 다 왕의 좌우에 있었더라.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이와 같이 말하니라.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네게로 돌리셨도다. 그를 이어서 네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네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느니라 하는지라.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왕께 여짜오되 이 죽은 개가 어찌 내 주 왕을 저주하리이까? 청하건대 내가 건너가서 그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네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하고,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하고, 다윗과 그의 추종자들이 길을 갈 때에 시므이는 산비탈로 따라가면서 저주하고 그를 향하여 돌을 던지며 먼지를 날리더라. 왕과 그와 함께 있는 백성들이 다 피곤하여 한 곳에 이르러 거기서 쉬니라. 압살롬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이르고 아히도벨도 그와 함께 이른지라. 다윗의 친구 아렉 사람 후새가 압살롬에게 나갈 때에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만세, 왕이여 만세 하니 압살롬이 후새에게 이르되 이것이 네가 친구를 후대하는 것이냐? 네가 어찌하여 네 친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여호와와 이 백성 모든 이스라엘의 택한 자에게 속하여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이다. 또 내가 이제 누구를 섬기리이까? 그의 아들 아니니이까? 내가 전에 왕의 아버지를 섬긴 것 같이 왕을 섬기리이다 하니라. 압살롬이 아히도벨에게 이르되 너는 어떻게 행할 계략을 우리에게 가르치라 하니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소서. 그리하면 왕께서 왕의 아버지가 미워하는 바 됨을 온 이스라엘이 들으리니 왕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하여지리이다 하니라. 이에 사람들이 압살롬을 위하여 옥상에 장막을 치니 압살롬이 온 이스라엘 무리의 눈 앞에서 그 아버지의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니라.
그때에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더라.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두 사람을 만납니다. 하나는 므비보셋의 종이었던 시바입니다. 그는 다윗을 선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주인으로 섬기던 므비보셋을 모함하고 자기의 재산과 지위를 되찾으려 두 다리를 저는 므비보셋을 버려두고 나왔습니다. 다윗의 어지러운 상황을 틈타 감추었던 욕망을 드러낸 것입니다. 다윗이 만난 다른 한 사람은 사울 가문의 시므이입니다. 그는 다윗을 향해 돌을 던지며 모든 사람이 듣도록 큰 소리로 계속해서 다윗을 저주하였습니다. 나라가 혼란에 빠지고 어지러워지자 숨겨왔던 그간의 분노를 발산한 겁니다. 상황이 어지러울 때 사람은 본 모습이 나옵니다. 그가 가장 원하는 것, 그가 정말 집중하는 것이 무엇인지 다 드러납니다. 자기 재산을 되찾으려 했던 시바, 원한과 저주를 쏟아냈던 시므이, 이들은 모두 자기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다행히 달랐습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 시므이의 저주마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라며 시므이를 죽이려는 아비새를 만류합니다. 십삼 절을 읽어볼까요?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하고. 어지러운 그때에 다윗은 자기 생각과 감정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그 상황을 받아들입니다. 어지럽고 당황스러운 상황에서 우리가 집중해야 하는 것은 나의 생각이나 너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우리를 당황스럽게 하고 정신을 차릴 수 없이 휘몰아치는 바람 앞에서 하나님의 생각에 집중한다면 그는 삽니다. 섣부른 판단에 의해 실수하지 않습니다. 잠잠히 하나님의 생각에 집중하면 하나님께서 선으로 그에게 갚아주십니다.
수시로 변하는 나의 생각과 또 주변의 소리에 휩쓸리게 되는 그때에도 우리가 잠잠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그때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으려면 오늘 그리고 매일 주의 말씀과 주님의 뜻에 집중하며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연습을 계속해 나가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주변은 어떠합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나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생각에 집중하며 잠잠히 걸어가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토요일 개인을 위한 기도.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녹아내려 예수님과 동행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일상의 삶이 되게 하소서. 분주하고 바쁜 삶의 일상 가운데 말씀과 기도로 더욱 하나님을 찾고 무거운 짐을 주님께 맡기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소서.
나를 지으신 이가 나를 부르신 하나님,
예배와 경건 생활에 대한 갈급함을 느끼고 공예배와 큐티, 교회 모임과 전도하는 것들이 삶의 습관이 되어가게 하소서.
나를 보내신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